오랜 객지 생활을 하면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집이라고들 합니다. 돌아갈 곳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행복한 일이지요. 집이란 사람이 들어가 살기 위해 지은 건축물인데요. 기후와 생활 양식에 따라 그 크기와 모양은 다르지만 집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잠을 자고 밥을 먹고 휴식을 취하고 아이를 기르는 것은 같습니다. 사랑으로 묶여졌지요. 그곳에 영혼의 동반자가 있고 세상의 유일한 편의 가족인데, 이 가족이라고 하는 구성원이 건강과 휴식을 위해 즐겁고 편히 쉴 수 있는 곳이 집입니다. 집은 건축물이지만 가족이 머무는 곳이에요. 그래서 철학자, 신학자들이 이런 명언들을 남겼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시작. 사람은 가족과 쾌락과 궁전 속에 거니는 것도 언제나 초라한 내 집보다 편안하지는 않다. 세상에 어떤 일이 재밌고 자유를 갈망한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의 소망은 평온을 찾아 집으로 되돌아오는 것이다. 사람은 가족과 집에 머물 때 가장 행복에 가까워지고 밖으로 나가면 그 행복에서 멀어지기 십상이다. 쾌락과 궁전 속을 거니는 것도 언제나 초라한 내 집보다 편안하지는 않다. 세상에 어떤 일이 재밌고 자유를 갈망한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의 소망은 평온을 찾아 집으로 되돌아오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머무는 집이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쁜 집이기보다는요, 살고 싶은 집, 행복한 집, 편안하고 평안한 집, 그래서 언제나 돌아가고 싶은 집과 가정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니에요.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이 산상수훈인데요. 산상수훈을 마치면서 예수님께서 하나의 비유로 산상수훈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있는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니까 한 집은 무너지고 다른 집은 무너지지 않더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누가 어떤 집을 지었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누가 더 크고 화려한 집, 누가 더 멋지고 으리으리한 집을 지었느냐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 위에 집을 지었느냐에 있습니다. 10층, 100층 하는 건물이 아니에요. 몇 평짜리이냐가 아니라 기초가 뭐냐, 어떤 기반 위에 집을 세웠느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표현에 의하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집을 짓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을 겁니다. 반석 위에 초가집을 지을 수도 있고 모래 위에 100층짜리 멋지고 화려한 건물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 교회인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가 가져야 할 관심은 집 자체, 드러난 건물 외형이나 겉모습이 아니라요. 드러나지 않는 기반에 있습니다. 반석이냐 모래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반석은 뭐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모래는 뭡니까? 24절. 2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26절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26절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성경을 잘 보세요. 누가 지혜롭고 누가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작은 집을 지은 사람은 어리석고 큰 집을 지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인가요? 아니요. 큰 집, 작은 집이 아니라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면 지혜롭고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어리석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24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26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입니다. 집의 크기가 생명과 안전과 구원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집의 모양도 아닙니다. 집의 구조도 아닙니다. 반석입니다. 기초가 뭐냐 하는 거지요. 어디 위에 세웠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누구도 바람이 부는 건 막을 수가 없고 여러분 중 누구도 홍수가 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너도, 그래서 나도 피할 곳이 있어야 합니다. 어디가 안전한가? 어느 곳 위에 세운 집이 안전한가? 어느 기초가 생명인가? 그래서 너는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있느냐로 연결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요, 듣기에 좋은 말이 아니라 행해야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고개 끄덕끄덕 하는 것의 요구가 아니라 듣고 행해야 하는 말씀, 땀을 흘리고 피를 흘려야 하는 말씀입니다. 이 부분에서 아무도 아멘 안 하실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예, 동의합니다가 아니고요, 예, 땀 흘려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은 고개 세 번 끄덕끄덕 그래 맞다가 아니라 피를 흘려야 합니다. 성경의 권위라는 말이 있어요. 성경이 단순히 두꺼운 책이 아니라 잠이 오지 않을 때 읽는 수면제가 아니라 권위를 가지게 되는 이유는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성경의 유일한 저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도의 신앙과 삶의 유일한 규범, 마땅히 따라야 할 법이 됩니다. 성경 안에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습니다. 성경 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는 길도 있습니다. 성경 안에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기도 합니다. 확인해 볼게요. 창세기 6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13절에서부터 16절 말씀인데요. 우선 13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세상에 죄가 관영합니다. 가득 찼습니다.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또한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불렀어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고 하십니다. 이 부분이 특이하지요. 하나님께서 굳이 심판을 알릴 필요가 있는가 하는 겁니다. 온 세상, 온 인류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 상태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과 악이라고 하는 것이 가득해서 사람이 사람이기를 포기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마음대로 멸망시키면 그만인데 하나님은 굳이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제 14절에서부터 16절 말씀인데요. 14절에서부터 16절 말씀 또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 중, 하 3층으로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만 계획한 것이 아니라 구원이라고 하는 것도 계획해 놓으셨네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심판 때에 노아 스스로 구원을 이루라고 하지 않은 것에 있습니다. 구원의 길과 구원의 방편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세요. 노아에게 내가 알아서 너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내가 알아서 방주를 만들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방주를 만들 제목이 뭔가? 방주를 만든 설계도가 뭔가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자세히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뭐지요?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에서 말씀하고 있는 반석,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할 내용입니다. 이제 노아의 반응이 중요하겠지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지에 대한 것을 아주 자세히 들었습니다. 노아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가르쳐 주신 대로 방주를 건설하는 것과, 다른 하나는 방주를 건설하지 않든지 아니면 자신의 생각과 마음과 편리대로 방주를 건설하는 것에 있습니다. 노아가 어떻게 했을까요? 6장 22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6장 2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한 곳을 더 찾아보겠습니다. 7장 5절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노아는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노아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노아는요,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노아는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드디어 방주, 말씀의 집이 만들어졌고 말씀으로 지어진 집이 만들어졌고 노아의 순종의 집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붑니다. 모든 땅이 물에 잠겼습니다. 모든 호흡 있는 것들이 물로 인해 생명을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지상의 모든 것들이 다 멸망할 때 단 한 곳만 안전했습니다. 어디지요? 어디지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가르쳐 주신 구원의 지혜, 말씀의 집인 방주만 유일하게 안전했습니다.
심판의 물이 방주를 삼키지 못합니다. 심판이, 죽음이, 사망이 방주를 삼키지 못합니다. 말씀으로 지어진 구조물을 삼키지 못하고 파괴시키지 못합니다. 말씀으로 지어진 방주는 심판 위에 존재합니다. 물 아래가 아니라 물 위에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말씀만이 성도의 유일한 삶과 신앙의 규범이 맞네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만이 생명이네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만이 듣고 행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네요. 만약 노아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식양 중에서 역청을 바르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300규빗 해야 할 곳에 200규빗을 내고 창을 내야 할 곳에 문을 만들고 옆으로 낼 문을 밑으로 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노아의 생각, 노아의 아내의 생각, 노아의 아들들의 생각을 추가해서 방주를 건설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안전했을까요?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의 반응입니다. 예, 하나님, 이 말씀밖에 다른 길 없습니다. 예, 하나님, 이 말씀밖에 다른 방법 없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만이 저를 구원할 줄 믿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는 것은 당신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하여 시간이라고 하는 것과 인생과 삶의 답을 써내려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당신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는 것은요, 편리 문제 아닙니다. 쉽고 어렵다는 문제 아닙니다. 생명과 안전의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하는 거죠. 오직 주어진 말씀대로 행했을 때 생명과 안전이 주어졌습니다. 만들라라고 하는 방법대로, 식양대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의인 믿음의 사람들에게 건축하라고 하신 세 가지 건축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주이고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성막과 성전입니다. 세 건물 모두 은혜의 방편이고 구원의 방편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집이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라고 하신 새로운 건축물을 한번 알아볼게요. 출애굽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6장 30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하나님께서요, 모세에게 하나님이 머무를 집인 성막을 건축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노아의 때 방주와 같습니다. 모세가 디자인하고 모세가 설계한 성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양식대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반석입니다. 따라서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보여주신 식양대로 이행해야 할 의무, 반석 위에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건축해야 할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보십시오. 출애굽기 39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9장, 여러분 성경을 찾으셔야 돼요. 출애굽기 39장 5절을 보십시오. 출애굽기 39장 5절을 보시고요. 출애굽기 39장 7절을 보시고요. 출애굽기 39장 21절과 26절과 29절과 31절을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식양대로 성막을 건축하라 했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믿음으로 행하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출애굽기 39장 5절, 출애굽기 39장 7절, 그리고 21절, 26절, 29절, 31절. 여러분 그 끝에 공통점이 뭔지 혹시 발견하셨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보여주신 대로 합니다. 가르쳐 주신 대로만 합니다. 나만 행하는 줄 알았더니 너도 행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믿음이 있는 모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유일한 삶과 신앙의 규범으로 삼기로 작정한 모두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했습니다. 그랬더니 43절을 보십시오. 39장 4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축복 보입니까? 하나님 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 복이에요. 계속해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0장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출애굽기 40장 16절 보십시오. 출애굽기 40장 16절 그리고 19절 보세요.
21절, 23절, 25절, 27절, 29절, 32절입니다. 출애굽기 40장 16절, 19절, 21절, 23절, 25절, 27절, 29절, 32절입니다. 지금 성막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었고 그 선포된 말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를 하고 있지요? 여러분, 여기에 공통점이 뭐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아멘. 그리고 이제 34절입니다. 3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아멘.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아무도 안 놀라시네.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열왕기상 8장 27절에 의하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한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늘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고 하늘들의 하늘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는데 영광, 여호와의 영광이 이 인간의 손으로 만드신 건축물 안에 충만합니다. 이제 비로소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비로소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되었고, 이제 비로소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되었고, 이제 비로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됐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했더니 방주가 됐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했더니 성막이 됐습니다. 말씀대로 다 준행하였더니 방주가 됐고, 말씀대로 다 준행하였더니 성막이 되고, 말씀대로 다 준행하였더니 성전이 됐습니다. 완성된 방주를 통해 구원이 성취됐고요. 완성된 하나님의 집인 성막과 성전을 통해 이제 은혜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을 받게 됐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의 집을 지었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의 집을 지음으로 구원의 방주가 돼가고 있습니다. 방주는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선교고 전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거하실 말씀의 집을 짓고 있습니다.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전도요 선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반석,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은 족쇄 아니고요, 걸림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고 안전이고 평안입니다. 축복입니다.
산상수훈 5장에서 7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유일한 규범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유일한 규범은 무엇입니까? 자신 있게 성경이라고 대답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현재 헛되지 않은 삶을 살고 계십니까? 신앙이란 주를 닮아가고 주 안에서 커져가는 것인데 여러분들의 영혼은, 여러분들의 마음은, 그리고 여러분들의 믿음은 성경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까? 성경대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성경대로 선교를 하고 있고 성경대로 자녀를 키우고 있고 성경대로 이웃을 사랑하고 있고 성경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창세기 11장에요. 아주 거대한 건축물이 등장합니다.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고자 하는 슬로건을 내걸고 지상 최대의 건축물인 바벨탑을 계획하고 건설합니다. 노아가 홀로 방주를 건설하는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대규모 건축 사업입니다. 자신들만의 정한 목적에 따라 자신들의 설계도대로 벽돌을 쌓아 하늘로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하늘에서 지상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보시는 거예요. 여기서 본다라고 하는 것은 조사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찬찬히 조사를 마치셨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심판입니다. 방주보다도 더 크고 멋지게 홀로가 아닌 연합하여 대규모의 건물을 세웠습니다. 하늘에 닿을 만큼 멋지고 웅장하게 건축했습니다. 그런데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모래 위에 세운 건축물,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석 위에 세운 방주는 결코 무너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안전과 평안을 누렸지만 제 아무리 크고 화려한 건물일지라도 모래 위에 세운 건물에는 그 누구도 머물 수 없습니다. 모래 위에 세운 게 허무하네요. 공허하고 황무하네요.
외형과 겉모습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언제나 기반입니다. 반석이냐 모래냐, 말씀대로 살았냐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살았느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탑을 보시려고 내려온 것처럼 우리가 각자 개인이 건축한 집을 보시고 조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반석이 아닌 것을 확인한 후에는 모래 위에 세운 건물들을 무너뜨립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야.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말씀이 없는 것, 하나님의 인준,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지 않은 거대함과 높은 큰 것 다 무너지네요. 진리를 두고요, 자기 소견에 옳은 것을 하면서 성령께서 복 주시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는 집 짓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은 집 짓는 영이시고 성도는 집 짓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네 인생은 집 짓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제발 바벨탑은 세상에 맡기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바람 불고 창수나면 무너질 것 같은 모든 것들은 세상에 맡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은 성령의 도움으로 구원의 방주, 성전이라고 하는 말씀의 집을 지으십시오. 더 넓고 더 큰 것은 그냥 세상에 맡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복이 가득한 곳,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충만한 곳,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비가 와도 무너뜨릴 수 없는 곳, 수많은 새들이 와서 그 그늘에 깃드는 곳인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셔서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무너뜨릴 수 없는 하나님의 집을 지어가는 복된 부산 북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